물리치료과 1학년 특 근육 배웠다고 좀 아는 척 하는 거죠. 친구들한테 헬스 할 때 알려주세요. 그냥 이두 이두 거리는데 이게 이두인 건 알겠어. 근데 왜 이두야? 근데 정말 이두가 뭐지? 이게 구용어로 상완 이두근이에요, 이게. 근데 신용어로는 위팔 두 갈래 근이에요. 상완이랑 위팔이랑 똑같은 거. 그러니까 신용어는 한글이고 구용어는 한자예요. 그러니까 왜 상완 이두근일까? 그러니까 갈래가 두 개니까. 영어로는 biceps, bi가 두 개란 뜻이거든요. ceps가 머리고, bicycle, 자전거 바퀴 두 개잖아요. bi가 두 개입니다. 그러니까 biceps brachii, 위팔이란 뜻이에요. 이두 이두 그러는데 정식 명칭은 상완 이두근이야. 신용어로는 위팔 두 갈래근이고 영어로는 biceps brachii야. 편하게 biceps라고 해. 물리치료과 1학년 특 근육 배웠다고 좀 아는 척 하는 거죠. 친구들한테 헬스 할 때 알려주세요. 덤벨 curl 할 때 biceps 운동하는 거예요, 이거. 상완 이두근. 상완 이두근의 작용은 팔꿈치를 굽히는 작용이 있고 어깨 관절을 굽히는 작용이 있어요. 재밌어. 공부 이렇게 하면 재밌어요. 물리치료 공부 재밌습니다.